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이런 말씀으로 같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은 부족한 것이 정말 많죠. 재정도 부족하고 건강도 여기저기 아프고 마음이 좀 넉넉했으면 좋겠는데 사랑보다는 미움이 막 솟아나고 말이죠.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거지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부탁을 드리면 주님 도와주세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만, 기도하는 사람만 주님이 응답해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부족하게 느끼는 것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절하게 부르짖어서 부탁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환하게 햇빛 같은 은혜가 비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경 출애굽기 17장 6절에 보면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목이 말랐습니다. 장정만 60만 명입니다. 여자 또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거느린 가축들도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물이 없습니다. 목이 마릅니다. 광야 어디에서 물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오아시스가 있으면 좋은데 없단 말이죠. 그래서 모두 난리가 났습니다. 아우성을 칩니다. 세상이 다 그렇잖아요. 문제가 생기면 먼저 뭐부터 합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최악으로 치닫는 겁니다. 그러면 해결이 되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깨지지요. 산산 부서집니다. 이럴 때 참 중요한 게 뭐냐면 지도자예요. 지도자. 지도자. 백성들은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망해서 아우성을 치고 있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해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호렙산 반석 위에 내가 거기 설 테니까 그 반석을 명해서 물을 내라. 그럼 백성이 먹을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다 먹고 가축들도 다 먹고 하나님의 은혜로 완벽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떤 쪽입니까? 염려, 근심, 걱정, 낙심, 두려움, 그리고 원망, 불평 이런 쪽입니까? 아니면 기대하고 은혜 받는 쪽입니까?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부터는 목이 마르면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시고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광야에서도 반석에서도 생수가 터져나오는 최고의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성경 이사야 43장 19절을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할렐루야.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죄를 짓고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전쟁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에서 70년 종살이를 하였습니다. 옛날에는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고 인도자로 삼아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이번에도 약속하신 땅으로 데려갈 것을 확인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70년 만에 해방이 되었습니다. 바벨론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고레스를 통해서 돌아가라, 성벽을 쌓고 성전을 지어라, 왕을 위하여 왕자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만난 것은 광야 같은 현실이었습니다. 포로 생활이라는 광야입니다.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는 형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셨습니다. 해방시켜 주셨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나라를 다시 세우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길을 내는 일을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만난 광야, 여러분이 만난 사막 어떤 거냐는 거죠.
그러나 그 광야와 그 사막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광야, 여러분 사막에서도 주님은 틀림없이 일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거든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거든요. 예레미야 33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걸 지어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길을 내주실 것입니다. 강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찬송하게 하실 것입니다. 감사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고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으로 인해 행복합니다 하게 하실 거예요. 할렐루야. 애굽에서도 이끌어내신 하나님, 바벨론에서도 이끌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10장 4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할렐루야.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 반석에서 물을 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길을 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막의 강을 흐르게 해 주셨습니다. 반석의 물이나 광야의 길이나 사막의 강을 내는 것이나 대단한 거지요. 그런데 이 반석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죄와 조상들의 죄와 우리들의 죄로 우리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가난과 질병과 죽음과 지옥의 고통으로 살아가는 광야와 사막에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친히 우리 대신 죄짐을 지시고 십자가로 가신 것입니다. 온몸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주님이 지불해 주신 것입니다. 대신 갚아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값 하나도 없게 해주신 것입니다. 죄와 저주의 광야와 사막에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우리가 먹고 마실 양식과 음료가 되었더라 그 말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다 이 양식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다 이 음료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애굽에서 인도하신 주님, 바벨론에서 인도하신 주님, 세상에서 인도하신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인도자가 되어 주셨다 그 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자가 되어 주셨다 그 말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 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축복해 주셨다 이 말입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도 바벨론에서 나올 때도 세상에서 나올 때도 주님의 약속대로 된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된다는 것을 믿으시라 그 말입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된다는 것을 누리시라 그 말입니다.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우리가 만나는 현실도 광야 같고 사막 같은 이런 문제도 죽을 것만 같은 고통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 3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친히 반석이 되어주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구원과 은혜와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 요한복음 7장 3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여행지에 가면 가이드가 있습니다. 안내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 인생길에도 가이드가 필요합니다. 험한 인생길에서 천방지축으로 방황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상처투성이가 되어서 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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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짖을 때 430년 노예로 살았던 애굽에서 구해주신 것처럼 70년 포로 생활을 한 바벨론에서 구해주신 것처럼 한 세상을 광야와 사막길에 정말 메마르게 살아왔던 우리를 구하시려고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가이드로 오셨습니다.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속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옛날에는 죄로 인하여 더러웠습니다. 그래서 오실 수가 없었습니다. 들어오실 수가 없었어요. 더러운 죄와 허물로 가득했던 걸 주님이 보혈로 깨끗하게 청소하셨습니다. 십자가 피로 청소하셨습니다. 눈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마음대로 들어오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오순절 사건입니다. 십자가, 부활, 오순절, 이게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입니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이고요. 믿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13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가르쳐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교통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광야가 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사막일 수가 없습니다. 반석에 생수를 마실 수가 있잖아요. 은혜의 강물에서 헤엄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늘 낯선 곳을 만나게 되지만, 늘 낯선 사건을 만나게 되지만, 늘 낯선 문제를 만나게 되지만, 늘 곤란한 일을 겪게 되지만, 우리의 가이드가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신, 우리 생명의 주인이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인도하셔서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 갈라디아서 5장 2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애굽에서는 종살이했습니다. 바벨론에서는 뭐 했어요? 포로 생활. 약속의 땅에서는 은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육체와 정욕과 탐심으로 살았다면, 그게 애굽의 종살이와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같다고 하면은, 그게 사막과 광야 같다고 하면, 지금은 우리 안에 오신 주님으로 인해서 구원과 은혜와 축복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옛날에는 모든 것이 육체와 죄와 저주거리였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성령으로 인해서 은혜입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축복을 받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
이런 열매를 맺고 풍년드는 거죠. 가난하고 병들고 저주받은 인생을 주님께서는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풍년이 들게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초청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참 힘들었습니다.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갈 길 몰라 방황했습니다. 넘어지고 자빠졌습니다. 상처 투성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주님께로 와서 구원과 은혜와 복을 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목이 마릅니다. 재정의 목이 마르고 건강의 목도 마릅니다. 사랑이 깨지고 미움이 가득 차서 몸부림칩니다. 권력에도 목이 마르고 명예에도 목이 마릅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생수를 폭포수와 같이 부어 주시옵소서. 오, 보혜사 성령님, 주님을 찾는 자, 주님께 부르짖는 자, 주님께 간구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않고 풍성하게 주시는 주님, 성령의 생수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우리 목마름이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포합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우리 속에는 성령의 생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합니다. 이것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아, 다 우리를 떠나가라. 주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노라. 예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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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 한 주간도 성령 충만하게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